자, 홈페이지 만들어졌습니까?
만들고 있어요.
아직도 만들고 있는 인문결 연구소의 임상훈 소장님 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분은 르몽드 디플로마티크, 예. 르몽드의, 어, 에서 발간하는 전문지죠. 굉장히 고급집니다. 예. 이걸 읽을 수 있으면 지식인이다. 프랑스에서. 라고 말해지는 르몽드 디플로마티크의 편집장도 하시고 편집위원도 하시고 그 외에 뭐 잡다한 거 많이 하십니다. <laughs> 그 중에서 최근에는 인문결 연구소의 소장님. 아직 홈페이지가 없습니다. 카페만 있고. 오늘은 뭡니까?
예, 오늘도 두 가지 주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뭐, 그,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큰 이슈이기도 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유럽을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예.
유럽에서도, 어, 트럼프 대통령의 그 아시안 방한을 항상 그 톱 뉴스로 다루더라고요.
전, 왜냐면 전 세계 어디를 가는 뉴스를 만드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민감한 뉴스를 또 많이 만들어내니까요.
네. 이번에 아시아에 가서 과연 무슨 얘기를 할 것인가.
예. 예.
이게 이제 유럽인들에게서도 굉장히 관심거리가 됐었고, 네.
또 폭탄 터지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저 북한 뉴스 같은 경우에 유럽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 그냥 먼 나라 이야기 정도로 생각을 하다가 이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유럽까지 오는 거 아니냐 이런 <laughs> 얘기가 나오면서부터는 관심을 더 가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엄청나게 키웠어요. 세계 뉴스로.
그렇죠.
예. 북한이 원하던 바였는데.
네. 그렇게 해서 어, 어떻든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와서 무기도 이제 계약도 많이 하고 잘 팔기로 하고 뭐 전쟁이 날 것이냐 말 것이냐 뭐 그런 얘기 막 있었습니다만은 어, 전쟁은 안 나죠.
네.
다만 결과적으로 어쨌든 봤을 때 그, 그 북한과 으르렁거리는 사이에 우리나라의 무기는 많이 팔고 갔다.
네.
뭐 그런 정도로
일본에도 엄청 많이 팔았고요.
일본에도 많이 팔고.
예. 중국에서도 돈 보따리 받아갖고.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 뭐 우리나라에서도 요구를 했겠습니다만은 어, 우리나라 와서 좀, 좀 발언을 자제하고 조용히 해주는 대가로 챙길 거는 많이 챙겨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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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국에서 본인이 원하는 바 적어도, 어, 돈 문제는 많이 챙겨갔다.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무기, 특히. 예.
뭐 우리 트럼프가 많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거는 뭐 우리나라 외교, 저는 그래서 우리나라 이번에 그 외교팀의 어떤 그 많은 칭찬을 해주고 싶은 것이, 예, 조율이 아주 잘 된 것 같다.
저도 그 칭찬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에. 예.
어, 뭐 줄 거는 뭐 그때 누가 말씀하셨죠? 그 일을 하는데 돈 쓸 돈은 써야죠. 누가 얘기하셨는데 누가 그랬더라?
예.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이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그런 비용 투자는 뭐 어쩔 수 없다면은, 어, 그만큼 또 우리도 저 챙길 건 챙겼고, 어, 좀 트럼프를 <laughs> 조용히 어, 자제시키는 데에도 성공을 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그런 보도들이 이제 해외에서도 많이 이제 관심이 예, 많이 집중이 됐었습니다.
트럼프, 이게 일본하고 비교하는, 직접 비교도 있고 또 일본의 외교가 가지는 뭐랄까요. 미국 입장에서 미국 이제 언론인들의 보기에 우스운 점, 희한한 점, 이런 보도가 꽤 많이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유럽에서도 영국 언론들이 이제 그런 보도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영국의 언론에서 그, 그러니까 일본 특유의 문화, 그 다음에 특히, 어, 미국을 상대로 하는 그 일본 특유의 그 문화, 그러니까 현대사의, 네.
예. 그리고 또 특히 아베. 예. 아베가 유독 심했다는 얘기가 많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번만이 아니고 전통적으로 미국 대통령이 일본에 갔을 때는 극진한 대접을 해왔다는 점을 가디언에서도 이번에 지적을 했더라고요.
예.
그 미국 언론도 우리나라 보도 많이 됐었습니다. 뭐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예. 노예.
<laughs> 그렇죠. 거의 뭐 굴욕적인 어떤 그 아베 총리 입장에서는 보도가 나왔었는데, 어, 그런 극진한 어, 대접을 했는데 돌아온 것은 무엇인가라는 걸 이제 우리가 가성비라 그러나요, 요즘에? 그런 걸 <laughs> 따졌을 때는 아, 그렇게 뭐 일본에서 어, 그 성공적이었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다.
예. 부정적인 평가가 많은데, 일본 언론도 이제 그 정권 비판, 특히 이런 대미 관계의 정권 비판을 굉장히 조심하고 안 하는 나라라서, 예.
네.
그럼 정권 교체가 거의 없는 나라니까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그 아주 센 비판은 없는데, 그런 비판이 있긴 있어요. 예. 뭐 남긴 게 뭐냐, 돈만 많이 썼다.
그렇죠.
그런 분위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그렇게 해서 이제 동북아시아를 거쳐서 이제 동남아시아로 이제 또 무대를 이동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동남아시아 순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베트남, 아니, 처음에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베트남, 그 다음에 필리핀 이렇게 거치면서, 어, 국제회의 용어들이 많이 등장을 했어요.
예. 예. 뭐, 아펙도 나오고, 아세안도 나오고, 어, 예.
네, 그러면서 아세안도 나오고, 뭐, 이에이에스도 나오고, 이제, 이게 이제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하자면, 아페크 혹은 에이펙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아세안, 그러니까 먼저 아세안 먼저 얘기해요. 아세안 같은 경우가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들끼리의 어떤 그 연합체제죠.
네. 십 개국인가요? 예, 뭐, 예.
어, 처음엔 육십 년대 말에 이제 출발했다가 점점 좀 불어나서 이렇게 됐는데, 어, 아까 우리 저 인터뷰에서 그, 저, 하셨습니다마는, 밖에서 제가 정청래 의원님하고도 얘기를 잠깐 했어요. 이게 주목을 우리가 하, 앞으로 할 필요가 있다.
예, 마, 맞습니다.
아세안 같은 경우에.
예.
그, 왜냐면은, 아, 아세안 국가들이 지금 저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 유럽 연합 같이 아, 단일 경제 체제를 이렇게 노리고 있고, 근데 상, 사실상 이게 굉장히 가능, 어느 다른 지역보다 가능성이 높은 것이 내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 국가들 간에. 사실 동북아시아 우리 그 한중일 삼국은 그렇지는 않잖아요.
예.
그리고 서아시아가 그렇습니까? 아니면 뭐 어디 아프리카가 그렇습니까? 근데 어느 지역보다 어, 이 구, 내부 국가들 간의 내구성이 좋고, 어, 그 다음에 종교가 사실 불교하고 이슬람교가 이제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 갈등 없고, 어, 굉장히 그리고, 어, 이 국가들을 합쳤을 때는 경제 규모가, 어, 사실상 미국, 중국, 일본 다음 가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을 어, 개별 국가로 나눴을 때는 유럽을 유럽연합으로 한다면은 유럽연합 그 다음이 다섯, 다섯 번째가 되는 거죠.
예. 네.
굉장히 경제적인 그 어떤 그 가능성도 높고, 어, 남방 정책이라고 하나요? 신남방 정책이라고 하나요?
예.
그 굉장히 우리가 앞으로, 어, 저 주목을 해봐야 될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어, 예를 들어서 A, 그 이에이에스라고 하는 그, 저, 우리 국제기구 같은 경우는 거기서 더 범위가 넓어지죠. 그러니까는 동, 아시안이 동남아시아라면은 거기다가 플러스 삼 하면은 동북아시아까지 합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거기다가 또 추가로 그, 저기 뭐, 어, 미국이라든가 이런 나라들까지 추가를 한 그런 더 큰 범위로 커지는 것이 이에이에스라고 하는 이제 그 단위고, 어, 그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 국제회의들이 많이 있죠. 그 전부 아세안 중심으로 많이 있습니다.
자, 동남아 국가를 순방하다 보니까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해서 잠깐 정리를 해주셨고, 어, 벌써 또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이제 오늘의 두 번째 주제를, 예, 두 번째 주제를 과연 다룰 수 있겠는가, 육 분 가지고 싶긴 한데.
주제. 네. 네.
두 번째 주제가 이제 사우디가 심상치 않다예요. 예, 심상치 않죠.
네. 그렇죠.
예, 매우, 예, 매우 복잡합니다.
매우 심상치 않습니다. 그 뭐, 어, 사우디아라비아라고 하면은 우리 잘 알려진 대로 절대왕정 국가잖아요.
예.
입헌 국, 왕, 왕정이 아니라 이제 절대왕정 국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그 이십 세기의 그 왕,
절대 왕정 국가로 사실상 이 정도 규모의 국가로 남아있는 유일한 국가죠. 예.
그렇죠.
예, 없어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런 큰 규모의 국가들 중에서는 뭐, 유, 유, 저 아주 유일무이한데, 그 처음 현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의 첫, 첫 이제 국가 원수, 그러니까 국왕이죠.
예.
이름이 좀 깁니다. 압둘 아지즈 빈 압둘 라흐만 알 사우드. 근데 아랍 국가들 보면 이름이 길잖아요.
예.
이 좀 해석을 하면은 일단 우리가 빈 뭐뭐뭐 이렇게 많지 않습니까?
예.
빈 뭐뭐뭐 하면은 그 무슨 뜻이냐면은 뭐뭐뭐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빈 압둘라, 압둘라흐만 하면 압둘라흐만의 아들인 압둘 아지즈, 그 다음에 알 사우드, 그러니까 알 사우드 가문의 압둘라흐만의 아들인 압둘 아지즈 이렇게 되는데, 그 아들들, 그 아들이 이제 쭉 왕자가 쭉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 왕자들이 대를 이어가면서 왕위를 계승했죠. 사우드 왕, 파이달, 칼리드, 파드 이렇게 왕 이름들이 쭉 있는데, 주목할 만한 점은, 어, 지금 현 왕이 이제 살만 왕인데, 왕세자가, 왕세자를 부를 땐 빈 살만이라고 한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까지 그 이 대부터 칠 대까지 왕은 빈 뭐뭐가 안 붙었어요.
예.
왜냐하면 어차피 다 빈 압둘 아지즈니까. 한 왕의 아들이니까.
그게 이제 형제들끼리, 예.
형제들이니까. 예.
그 처음에 이 사우디를 천구백이십 년대인가요? 광고할 때 부족이 한 스무 개가 됐는데, 그때 부족 간의 그 결속 때문에 어, 아버지가 아들한테만 계속 내, 어, 물려주면 이십 개 부족이 단결이 안 되니까 형제들한테 나눠주는 걸로 승계 원칙을 세웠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아들한테 나눠주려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이제 이름이 그렇게 불리, 불리는 것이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올 유월에 한번 왕세자가 바뀌었었죠.
예.
그러니까 현 그 살만 왕의 조카, 그러니까 형의 친형의 아들이 어, 세자가 됐었는데 기습적으로 세자를 바꿨어요.
예. 예. 그때가 트럼프 대통령이 사우디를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첫 번째로 가는 나라가 사우디였어요.
친아들로. 네.
그리고 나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죠. 그때 둘 간에 그 왕가와 어, 트럼프 간에 큰 딜이 있었다라는,
야, 굉장히 예리하시네요. 국제 문제 워낙 잘 아시니까 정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는 그 전 왕세자 같은 경우가 오바마 대통령하고 가까웠어요.
하고 가까웠죠. 예.
그런데 현 왕세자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가까운, 네, 예,
그때 인증을 받았어요. 내가 이렇게 해도 되겠어? 예. 그럼 아, 지금 되돌아보면 그때 인증을 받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카타르 단교가 일어나죠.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서 이 지금 그 대규모 숙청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사우디에서.
예.
근데 항상 이제 이런 큰 정치적인 어떤 그, 그 음모 앞 뒤에는 앞에는 선명한 어떤 도덕적인 어떤 뭐라고 할까요? 명분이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명분이 있는데, 부정부패, 이걸로는.
어디나. 그러니까는 마, 그렇죠. 부정부패. 이건 좋은 거죠. 어, 맞는 말이고, 그 엄청난 절대 왕정 국가, 저 입헌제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부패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거기서 이제 빠져나간 돈만 다 모아도 뭐 얼마나 큰 규모가 되는데 그 명분이 이제 자리 잡고 있는데 그거 뭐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죠.
예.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거기서 이제 카타르와의 단교 사건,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국가들이 카타르와 단교를 하죠.
예.
그 다음에 이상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그 레바논 총리가 사우디에 왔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저 프랑스 장관과 식사를 하다가 중간에 전화를 받고 갑자기 나가서 사퇴를 발표를 합니다.
예. 사퇴를 하죠. 총리. 예.
그러니까 이게
레바논 총리가 사우디에 와서 사퇴를 발표하고 레바논으로 안 돌아와요.
네, 돌아가질 않고.
예.
그럼 지금 어디 있는 거냐? 그러니까 레바논 입장에서는 일단은 사, 사태를 파악하게 들어, 들어와라.
모릅니다. 우리나라 총리 어디 갔어? <laughs> 예.
들어오면 뭐 우리가 사, 사, 뭐, 저 추이를 보고서 아, 사퇴를 받든가 말든가 할 테니까 들어와라. 근데 안 들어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미사일 한 방이 어, 사우디아라비아로 상공을 날아가는 거를 격추시키는 일이 있고, 이게 도대체 다 뭐냐.
예. 예. 예.
이 뒤를 이렇게 우리가 들여다보면은 역시 사우디와 이란 간의, 그러니까 시아파와 그렇죠, 수니파 간의 그 갈등이 카타르 문제, 레바논 문제, 그 다음에 남, 그 예멘의 그 반군 문제, 모든 문제에 다 이게 들어가 있다는 거죠.
예. 수니와 시아파. 예. 예. 그렇죠. 이란이 이제 지, 지지하는 시아파들하고 예멘도 대리전쟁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시아파, 수니파가 그 안에 또 갈라져 있는데 시아파는 이란이 밀고 수니파는 사우디가 밀고, 예, 카타르는 이란 쪽에 가까우니까 사우디가 단교를 해버리고, 그 단교하고 나서 트럼프가 단교를 지지한다고 트위터 썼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뒤에는 또 그 이란 뒤에는 러시아가, 사우디 뒤에는 미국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순위, 그러니까 이란과 사우디가 수니하고 시아 뒤에 있다면 이들 뒤에는 또 미국과 러시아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주변 국가들 같은 경우에서도 반군과 정부군 간의 갈등이 있을 때 이게 똑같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시리아 같은 경우는 그 정부군은 이란이 지지하고 반군을 네.
예.
사우디가 지지하는데, 그다음에 예멘 같은 경우에는 거꾸로 정부군은 사우디가 지지하고 있고 반군, 후티 반군을 이란이 지지하고 굉장히 복잡한.
예. 예. 이, 이란이 지지하고 있고. 근데 이 복잡한, 그러니까 아이에스 이후에 중동의 공백을 누가 차지하는 놓고 들이부딪히고 있고, 거기에 트럼프하고 사우디가 딱 붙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에스 이후로 과연 이게 중동이 어디로 갈 것인가?
요거죠. 누가 먹냐?
네. 이거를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 트럼프가 전폭적으로 사우디를 지원하면서 전쟁이 날 수도 있다.
네.
중동에서.
사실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지금.
임상훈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